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3월 6일 수요일 정기점검 업데이트 내용 간단히 정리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캐릭터 밸런스 패치 내용인데 오늘은 PVP 위주 패치네요. 위에 것들은 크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기로 하고, 강, 잡아매치기 기술의 잡기 성공 시 10초간 적중 감소 10% 효과가 근접 방어력 감소 10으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강 분쇄 사용 이후 강타, 회전 가르기, 반격 태세 기술로 부드럽게 연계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강타 스킬은 앞으로는 마지막 타격 성공 시 다운 스매시 효과가 발동된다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전 가르기 4레벨에 적용되고 있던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일정 비율만큼의 추가 피해 효과가 삭제된다 합니다. 전체적으로 고만고만하게 맛이 없는 패치네요. 스칼라 또한 마찬가지로 심심한 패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중력핵 설치 이후 인력 생성 스킬로 연계 시 높낮이 차이가 있는 지형에서 간헐적으로 이동이 불가하던 현상이 완화되었고요. 또 인력 생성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즉시 중력핵을 향해 이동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 중력핵이랑 인력 연계가 스칼라의 주력 이동기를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중력핵을 설치하고 어쩌고 하느라 선우들이 장난 없거든요? 헌데 이제는 이렇게 바로 즉시 이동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으니까 그만큼 이동에서의 시간을 약간이나마 단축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해서 이에 따라 무적 효과가 적용되던 시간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수정 사항이 좀 있었는데 대부분은 버그 관련 패치니까 이것도 패스하고, 로딩 속도 최적화 업데이트가 진행되어 앞으로 길드리그 진행 중 사망하여 부활하게 될 경우 적용되던 강인한 효과의 유지 시간이 10초에서 5초로 변경된다 합니다. 원래는 다양한 PC 환경에서의 로딩 시간 등을 고려하여 그간 10초로 설정해둔 것인데 이제는 보다 빠른 로딩이 가능해졌으니 이렇게 조정했다고 하네요. 신규 가구 아이템 크자카 조각상과 카란다 조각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월드 우두머리 크자카와 카란다를 토벌하다 보면 낮은 확률로 크자카의 혈석 그리고 카란다의 발톱을 얻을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제작할 수 있다 하네요. 해당 아이템도 누베르, 쿠툼 조각상과 마찬가지로 소유한 집에 설치하여 상호작용을 하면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두 아이템 모두 동일하게 2시간 동안 모든 공격 15 그리고 최대 지구력 100의 효과를 준다 합니다. 그리고 해당 아이템들은 오딜리타에 있는 붉은 독거미에게 의뢰를 받아 진행하는 것으로 각각 숨결이 깃든 크자카 조각상, 숨결이 깃든 카란다 조각상으로 개량할 수 있다 하는데 이때 개량을 완료하게 되면 버프의 지속시간이 2시간에서 5시간으로 증가된다 합니다. 그간 다소 외면시되었던 칼페오 엘비아 지역 사냥터의 상향 패치가 있었습니다. 먼저 엘비아 왜곡 현상에서 등장하던 기가고드의 잡힌 개수가 조정되었는데 증가되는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귄트 언덕, 헥스의 성역의 왜곡 현상으로 등장한 기가고드, 오우거, 외눈박이 거인에게서 검은 침식의 귀걸이가 드랍될 확률이 기존 대비 2배가량 증가하였으며 두사당터의 일반 몹도 이번 패치로 드랍되는 잡템의 개수가 함께 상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데키아 기믹의 히스트리아 페어, 일명 데이스도 마찬가지로 데보레카 귀걸이의 획득 확률이 기존 대비 2배 증가하였고요. 여기에 투투카의 재출연 시간도 2배 증가, 그리고 투투카를 처치하게 되면 얻게 되는 이로운 효과의 지속시간도 30초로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공허한 마레타의 선율에 대양의 정령들이 이끌려 움직이기 시작했다 하는데 이 덕에 앞으로는 공허한 마레타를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양의 정령들이 이동하는 방향을 따라가면 신비로운 선율로 모험가를 유혹하고 있는 공허한 마레타를 만날 수 있다 하네요. 실제로 제 방송에서도 공허한 마레타를 하루 종일 찾아다녔는데 뭐 두세 시간에 한 마리도 못 봤다 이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이런 효과로 공허한 마레타를 좀 더 쉽게 찾아서 토벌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UI에 대한 여러 개선 패치가 있었습니다. 우선 기술 프리셋을 저장할 때 선택한 프리셋이 보다 명확히 구분되도록 수정되었고요. 여기에 각 콘텐츠의 확률을 확인할 수 있는 안내 및 안내 버튼도 함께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펄상점 우측 하단에 있는 바로 요거 확률 정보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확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로 안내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확률형 아이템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미니맵의 지형 정보에서 사막이나 설산 지역의 질병 발생 확률 표시가 함께 추가되었으며 장비 강화창이나 요정 정보창에서 각각의 강화 성공 확률이 무한소수일 경우 소수점의 넷째 자리까지 표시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어우, 디테일 보소. 단 소수점의 자리가 0일 경우엔 표시되지 않는다 하네요. 그리고 준마각성 UI에서도 환상마 각성에 성공했을 때 등장하는 환상마의 종류에 대한 확률이 표시되는 버튼이 추가되었고, 마지막으로 각 보물 아이템을 획득했을 때 표시되는 메시지의 문구 개선 등의 패치도 함께 이루어졌다 합니다. 3월 6일부터 3월 20일까지 이벤트 기간 내 길드리그에서 승리하게 되면 그 보상으로 진귀한 불의 광명석을 받을 수 있다 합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리그를 많이 즐기면 즐길수록 참여하지 않은 길드원들에게도 해당 아이템들이 지급된다 하는데요. 여기서 운만 좋다면은 현재 미친듯이 구하기 어려운 일격 광명석도 얻을 수 있으니 이참에 꿀잼 리그 한 번쯤은 꼭 참여해보시면 좋겠네요. 3월 6일부터 3월 20일 전까지 매일 접속하게 되면은 도전과제를 통해 알 수 없는 약초를 한 개 받을 수 있다 합니다. 해당 아이템을 들고 대도시에 위치한 달라사인 NPC를 찾아가면 반복 이벤트 달라사인의 연구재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해당 이벤트를 통해 내가 원하는 버프 한 종과 달라사인의 선물 가방을 받을 수 있다 합니다. 선택 버프는 각각 토벌의 준비, 현명한 살림꾼이 있는데 여기서 토벌 준비는 사냥러분들을 위한 버프이고 현명한 살림꾼은 생활러분들을 위한 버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달라사인에게서 받은 선물 가방을 열면 보고 계신 아이템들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는데 특히나 가방 슬롯 확장권이라든가 뭐 이런 부활 아이템들 그리고 유료 강화 재화도 여러 보이니 꾸준히 참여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